안녕하세요. 청목비서 이 분 티비입니다. 지금 제철을 맞은 매실과 신비복숭아, 단순한 여름 과일이 아닙니다. 이 두 과일 모두 GI 혈당 지수가 낮고 항산화 항염 효과까지 풍부합니다. 이 과일들에는 콜레스테롤과 혈당을 조절하는 강력한 영양학적 기능이 숨어 있죠. 오늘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효능부터 적정 섭취량, 섭취 타이밍, 똑똑한 활용법까지 알려드릴게요. 매실의 폴리페놀은 혈관 염증 감소 및 인슐린 민감도 향상, 신비복숭아의 펙틴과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배출을 시키고 혈당 스파이크 억제, 즉 혈당이 마구마구 올라가는 것을 막아줍니다. 콜레스테롤과 당뇨는 밀접하게 연결돼 있습니다. 당뇨가 있는 사람은 중성지방 증가, 에이치디엘 감소, 엘디엘 증가로 심혈관 위험이 두 배에서 세 배 높아집니다. 단순히 수치를 낮추는 게 아니라 염증과 인슐린 저항성까지 함께 관리해야 하겠죠. 이때 저지아이 수치가 낮은 과일과 불포화 지방, 식이섬유 중심 식단이 매우 중요합니다. 이 과일들이 건강에 좋다 해도 과당 섭취 과잉은 간과 혈당에 당연히 부담을 줍니다. 매실은 하루 사 알 약 백 그램, 매실청 한 두 스푼, 신비복숭아는 하루 한 개 충분합니다. 이를 초과하면 혈당 불안정, 중성지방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가공, 즉 완제품으로 파는 매실청, 복숭아 음료의 혈당에 주의하세요. 오늘도 건강한 선택, 매실과 신비복숭아로 시작하세요. 하루 적정량 지키고, 식사 전후 섭취 타이밍 활용하고, GI 염증, 지방 균형까지 고려한다면 콜레스테롤과 당뇨 관리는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닙니다. 우리가 같이 끌고 갈 수 있는 것들입니다. 청목비서와 함께한다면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응원해주시고 여러분의 고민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